매일 말씀 묵상 일기 시편 십육 편 십일 절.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. 부활절, 이천이십삼 년 부활절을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 무한하다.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고 또 충만한 기쁨을 또 영원한 즐거움을 우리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부어주셨다. 만들어주셨다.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를 구세주, 구원자, 왕, 생명이라고 부르게 되어진다면, 그런 고백을 하게 되어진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길이 되어진다. 태어날 때부터 우리들은 생명의 길이 아닌 죽음의 길을 걷고 있었다라는 것. 왜 죽음의 길인가? 그 끝이 죽음이기 때문에. 물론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순간도 죽음, 헛된 순간들이지만 그 끝이, 그 끝에서 그 길을 걷다가 종착역 마지막 곳에, 마지막에 다다르는 곳은 죽음이라는 것. 그런 인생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길이 바뀌어지는 그 죽음의 길을 돌아서서 이제는 그 반대편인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게 되어졌다. 그 끝이 생명이고 또한 걸어가는 중간에도 생명을 얻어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는 그 순간에도 만족하며 감사하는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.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간다. 충만하다는 것, 채워진다라는 것. 살아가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기쁨은 채워지지 않는 기쁨이야. 이것 해서 즐겁다가도 그것으로는 또 만족이 되어지지 못하여서 또 다른 만족되어지는 기쁨을 쫓아 살아간다는 거지. 그러나 예수 그 이름으로는 충만한 아니 차고 넘치는 그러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, 또 그 기쁨은 우리들에게 지금 이 순간뿐만이 아니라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로 즐거움을, 기쁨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졌다. 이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과 사망을 이겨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하늘에서 내려온 축복이다라는 것. 주님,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과 십자가 보혈 그리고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 놀라운 축복을 내려주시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우리에게 이제는 사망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로 걸어가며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이 되어지고 채워지는 기쁨을 누리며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. 나에게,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 예수 그리스도로 누릴 수 있는 이 축복을 전하고 함께 그 길을, 생명의 길을 걸어가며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, 예수 그리스도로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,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만족이 되어질 수 있는 축복의 인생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